그 소믈리에 대회 2연패 여태까지 없지 않나요?
없을 수밖에 없는 게 <laughs> 쟁쟁한 선배님들 계시고 해서 내가 갈 곳은 아니지만 도전해보자 해서 했는데 한 장의 티켓을 제가 거머쥐었죠.
<laughs> 없을 수밖에 없는 게.
결국에는 좋은 소믈리에가 된다라는 거는 많은 실력을 쌓아야.
아, 오늘도 제가 정말 귀하고 특별한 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와인 쪽에서 한번 계셨던 분들이면 누구나가 다 아시는 이승훈 대표님 오늘 자리를 모시게 됐습니다. 와, <laughs> 네, 대표님 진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프랑스 와인을 주력으로 수입하는 와이너라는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고, 부산에서 와인 복합문화 공간 끌리마라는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또 1세대 소믈리에 분 중에서 또 이렇게 영향력 있으신 분 중에 한 분인데 꽤 됐죠. 그 소믈리에 대회 2연패. 항상 그 얘기는 이제 나올 수밖에 없는데 10년?
그렇네요. 네, 엊그제 같은데, 네, 2011년, 2012년, 네, 그때였으니까, 네, 시간이 없죠.
11년? 와, 13년 정도 됐네요. 여태까지 없지 않나요?
없을 수밖에 없는 게.
<laughs> 없을 수밖에 없는 게.
<laughs> 네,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아, 나만 사람이 없다.
규정이.
아, 규정이 바뀌었나요?
네, 네.
또 후배들을 위해서라던가 두 번 이상 이제 안 되는 거잖아요. 이제는 유일한 분으로 쭉 이제 가시게 되는 거네요.
네. 너무 감사하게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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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저는 이제 되게 궁금했던 게, 저도 이제 와인은 좀 시작한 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위에 분들이 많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 전통적으로 온다던가 뭔가 배우면서 계속 선배들한테 매뉴얼 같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공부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없었는데, 대표님은 어떻게 이제 와인을 시작하시고 공부를 이렇게 열정적으로 가시게 됐나요?
일단 시작한 거는 저는 원래 와인으로 시작한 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 생각을 했었고, 제 지금 이제 아내가 대학교 CC였는데 본인의 꿈이 소믈리에다.
현재 와이프분. 예.
네네, 네. 그때 당시에 소믈리에가 제가 어떤 직업인지 모르는 시절이었거든요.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그때 여자친구 덕분에 와인을 마시게 된 거고, 저는 소주라든지 다른 위스키나 이렇게 술을 마시면 금방 취하기 때문에 술에 대해서 약간 조심스러워했거든요.
예. 예.
근데 와인은 기분 좋게 취하고, 예, 또 달짝지근한 와인 마시니까 네, 좋더라고요.
아, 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와인을 일찍 접하게 된 거고, 결혼을 하면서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와인 쪽에 일을 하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야, 그럼 와이프분 때문에 이제 와인에 입문하신 건데,
너무 감사한 저한테는, 네, 선배죠. 네. 같이 이제 결혼하고 부산에서 와인바를 운영을 했는데, 저는 소믈리에입니다 이 말을 고객분들한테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아, 네, 네,
제가 뭔가 전문적으로 공부한 것도 아니었고 해외에서 어떤 과정을 한 것도 아니고, 예, 그래서 소믈리에라는 타이틀, 지금은 소믈리에라고 얘기하기가 쉽게 할 수 있지만 그때는 말 자체가 입에 떨어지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해서 한국 소믈리에 대회를 출전을 하게 된 거고요.
네, 음, 네, 음, 그럼 거의 독학으로 하셨겠네요. 예.
독학이죠. 사실 독학인데 어떻게 하면 와인 공부를 할 수 있을까?
네.
그런 고민을 하다가 2007년도부터 매년 이제 프랑스에 가서 프랑스에서 또 경험하고 또 한국에 있는 뭐 좋은 분들과 함께 제가 궁금해하는 거 많이 물어보고.
가서. 와. 그럼 어떻게 대표님만의 약간 뭐 노하우나
자극이 필요한 사람인데요. 저는 너무나 행운 같은 순간이 있었습니다. 2010년도에 전 세계 소믈리에 대상으로 해서 그 남아공 월드컵 소믈리에 대회라고 있었어요. 그때 참 특이하게 한국을 초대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한 장의 티켓을 코엑스에서 뭐 필기 시험 치고, 근데 저보다 쟁쟁한 선배님들 계시고 해서 아, 내가 갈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자 해서 했는데 한 장의 티켓을 제가 거머쥐었죠.
어? 음, 음. 야, 그럼 남아공도 가신 거네요.
네, 그때는 그게 엄청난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못했어요.
엄청 사건이죠.
아니, 우리나라 안에서는. 근데 남아공을 갔을 때 세계 각국의 소믈리에들이 왔잖아요.
<laughs> 그죠. 그 나라의 이제 국가 대표들이 이제 오니까.
네네, 네.
예.
저는 아, 이 사람들이 소믈리에구나. 저는 소믈리에를 제대로 경험하는 순간이었어요.
그때는 몇 년 차 소믈리에 일을 하시고 계셨?
제가 한 5, 6년 차, 네네, 네, 그 정도였고, 마스터 소믈리에라든지, 세계대회에서 top3 들어간 사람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다 그 자리에 있었거든요.
5, 6년 차 하시면서. 네.
그 나라를 대표해서 온 거고, 그분들이 얼마나 유명한 사람인지 그 순간에는 저는 몰랐는데, 그들 사이는 알고 있었던 거죠.
어, 음, 아,
그래서 blind tasting을 같이 한번 하자라고 했을 때, 승원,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음, 음,
나는 이거 알자스 리슬링 같은데?
음, 음.
라고 대답을 했을 때, 왜 알자스 리슬링이라고 생각하는지 논리적으로 우리한테 설명을 해줘야지 네가 잘했는지 알 수가 있지.
네.
한국에서는 그냥 정답을 맞추는 blind tasting을 했다면 처음으로 기승전결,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는, 지금 CMS를 하는 방식으로 다 tasting을 그때 한 걸 처음 이제 알게 된 거죠.
모르겠어요. 네. 그쵸. 영역적 tasting. 네.
그래서 그들이 와인을 접하는 자세라든지 서비스하는 모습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보고 하나의 와인의 이해를 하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다.
와. 음, 음, 음. 음,
그리고 하나의 음식을 먹을 때도 왜 이런 페어링이 되는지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분석하는 모습, 그들을 통해서 많이 경험을 이제 했던 부분이고요.
음,
그런 고민을 하다 보니까 조금씩 인정하는 사람들도 생기고 자신감도 생겼던 것 같아요.
음. 아, 오늘도 제가 또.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젊은 소믈리에 이제 후배분들이죠. 아, 좀 끼워주면 안 돼? 이렇게 <laughs> 네, 같이 가서 그들이 활활 타오르는 모습에 시험하는 그런 열정이 다시 또 타오르는.
아니, 모셔야죠. 응, 응.
제가 요즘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오히려 또,
너무 잘해요. 많은 정보를 가지고 더 빨리 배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외국어 능력이 좋은 친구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외국 소믈리에들하고 소통도 많이 하고, 지금은 실력 좋은 소믈리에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떤 소믈리에가 좋은 소믈리에죠?
음.
했을 때 인성이 좋은 소믈리에?
예, 예, 원래
뭐 알자스의 3스타의 소믈리에 분이 서비스를 해주는데 너무 편안한 거예요.
아,
그런 연류. 그러니까 그분이 엄청난 분이고 시험 문제에 나오는 사람이에요. 1989년 세계대회 소믈리에 우승한 사람, 와인 광고에 나온 사람, 그런 분이 저한테 와인 서비스를 해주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충분히 즐기세요. 나는 당신을 서비스 해드립니다.
오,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는데 결국에는 좋은 소믈리에가 된다는 거는 많은 실력을 쌓고 난 뒤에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진 그런, 네, 인성, 그런 좋은 인성을 가진 사람이 좋은 소믈리에로 끝까지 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인성. 아, 노력하겠습니다. 인성.
같이 노력합니다.
<laughs> 인성. 그 이후부터는 좀 달라지셨죠? 활동 영역도 더 많이 넓어졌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서울에서 대부분의 행사를 지금 또 하고 있지만 그래도 부산에서 어떤 행사를 한번 해볼까? 적극적으로 부산 쪽 시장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는 걸 보면서 그래도 부산의 와인 문화에 조금 이바지하는 사람이 되어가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충분히 많이 하고 계세요. 제가 사실 이렇게 모른 척하면서 질문하는 건데, 이 대표님 활동하시는 거를 보고 있으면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닙니다. 네.
진짜 대단하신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중간에 소믈리에를 하시다가 와인 수입업을 시작하신 거잖아요.
저는 자꾸 가족 얘기를 하게 되는데, 네.
<laughs> 아, 가족이 또 부추겼나요?
네, 2014년에 아이가 태어났어요.
이것도?
와인바를 같이 운영을 하기는 이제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거고, 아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와인바를 계속적으로 하는 거는 조금 힘들 수 있겠다.
좀,
그래서 와인 수입 회사를 시작하자.
수입.
올해가 이제 10년 차가 됩니다.
이야, 소믈리에 직업하고는 완전 또 즐거움이 다르지 않나요? 수입사와 소믈리에.
각각의 즐거움이 있다 보니까 둘 다 놓고 싶지 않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죠.
욕심이 많으시네요.
네.
<laughs> 예.
<laughs> 일단 와인 수입 회사는 새로운 와인을 발굴을 해서 소개를 하는 거잖아요.
그쵸.
네, 소믈리에들과 소통을 해서 아, 이런 와인들을 한국에 좀 알리고 싶다.
네.
그걸 제가 찾는 역할을 하니까 그게 좀 의미가 있고 재밌는 것 같아요.
해외에서 좀 이제 알려지기 시작했지만 한국에는 안 알려진 먼지 쌓인 보석인가요?
네, 그렇죠. 네.
<laughs> 이런 거를 이제 가지고 와서 이제 보여주는 작업인데 어떻게 보면 쉽지 않잖아요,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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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죠. 저는 괜찮은 줄 알았는데 다들 <laughs> 반응이 별로 없어.
<laughs>
그러면 그 많은 와인들은 제가 다 책임을 져야 되니까 네, 리스크가 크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죄송하죠. 제가 이제 와인업에 있으면서 항상 가끔씩 듣는 얘기가 소믈리에는 수입사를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하는 와인만 한다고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좀 반대인 것 같아요.
음,
저는 지금 10년 동안 제가 좋아하는 와인을 수입했기 때문에 너무 힘들다 이런 시간은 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경영이 힘들고 지칠 때가 있지, 이 일을 하는 것 자체가 어렵고 힘들다 이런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 그렇죠. 그분들 말씀하신 건 이제 퀄리티는 좋은 와인들은 찾는 건 잘하는데 판매를 하면서 이거를 계속 브랜드를 알리는 작업을 하는 데는 조금 부족한 소믈리에들이 많았다라는 이런 의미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그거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찾아내는 것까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것조차 못 찾는.
네, 그 다음은 다른 전문가를 통해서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세일즈를 잘하는 분을 통해 가지고 세일즈를 하면 되는 거고, 마케팅을 잘하는 분을 통해서 하면 되는 거고, 제가 세일즈를 잘하지도 못하고 마케팅 잘 못하지만 저 나름대로의 방식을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직접 이제 한 건데, 만약에 더 전문적으로 하는 분과 함께 이제 하면 더 빠르게 할 수는 있었겠죠.
음, 저 영업은 또 영업대로. 네, 마케팅은. 어려운 와인 하셨잖아요.
네.
<laughs> 알사스 와인.
그죠. 저 처음에 수입했던 와인을 네.
네. 그 당시에는 알사스가 비주류 아닌가요? 프랑스에서?
그때 알자스 와인을 수입하면 뭐 안 된다는 얘기를 옆에서 저를 걱정해 주는 분들이 네, 말씀 많이 하셨죠.
네.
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한식, 중식, 일식 페어링적으로 생각하신다면 알자스 와인을 선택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네.
한식과 너무 잘 어울리고.
네, 너무 좋아요. 제가 와인을 다이닝 쪽에 주로 공급을 하는 이유가
네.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 와인은 그 빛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알아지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소싱이 그러면 제일 중요하다. 와인 수입에서는.
네네. 네, 소싱이 중요하다. 내추럴 와인 씬이 열풍을 할 때 그때 거래처가 너무 다양해져서 너무 재밌었어요.
네, 불었던, 네.
생각지도 못했던 다양한 곳들의 와인을 요청이 들어와서 특히 알자스 쥐라 쪽 와인들이 네, 많이 소개된 부분이죠.
네. 네. 그러면은 와인 쪽에서 이제 뭐 수입사도 하시고 교육도 하시고 소믈리에 현장에서도 일을 하시는데 그러한 좀 열정을 유지하시는 비결이 있으세요?
네. 사람? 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도전 정신이 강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사람.
주변에서 자극을 시켜주고 한번 해보면 어때? 라는 자극을 준 분들로 인해서 네, 와이프 네, 처럼 네, 아, 이만큼 했으니까 이제 나는 좀 그냥 열정 조금 빼고 해도 되지 않아?
와이프 분처럼. <laughs> 맞죠.
이런 생각을 못 하는 거죠. 너무 멋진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그런 분들이 또 계시니까.
네.
향후 이제 준비하시는 것들이 또 있으세요?
작년에 제가 새롭게 시도한 게 지금 서울의 tasting room을 네, 샵 와이너라는 이름으로 네, 신사동에 와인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경험이잖아요.
네. 서울까지 또 오셨어요. 네.
와인 글라스에 한 잔을 마시고 경험하는 게 중요하듯이 우리가 수입하는 와인들을 일단 경험해보세요 라는 컨셉을 좀 시작을 한 부분이고요.
저. 네. 오.
그럼
거기서 어떤 걸 하시는 거죠, 그러면? Tasting room이라는 건.
와이너에서 수입하는 브랜드별로 테마를 정해서 뭐 이번 달에는 부르그뉴의 샤샤뉴 몽라쉐를 마을을 테마로 해서 tasting을 한다.
아, 한다.
네, 그러면 샤샤뉴 몽라쉐에 저희가 수입하는 브랜드를 매주 다른 컨셉으로 네, 진행을 했었죠.
네. 그럼 신청은 어떻게 해요? 아무나, 네, 아무나 오시.
방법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와인 업계 이제 일을 하고 있는 분들, 네, 그래서 일반 애호가 분들을 모시고 싶어가지고 좀 시도를 했는데 아직까지 저희가 어떤 식으로 홍보를 해야 될지 몰라서.
아, 일반 분들은 못 오시고요. 네. 네. 아, 이런 식으로 이제 홍보를 하시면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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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서 또 이제 대표님 오셨는데 우리 와인 tasting을 빼먹을 수 없죠. 최고의 또 소믈리에 이승훈 대표님께서 또 추천하는 몇 가지를 한번 tasting을 하면서 좋은 시간 한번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죠.
네, 네.